있었어요.
어.
그냥 이거 들으니까 생각나는 건데 그냥 제가 로맨스물을 너무 안 해봐가지고 팬들이 원하는 게 뭐냐, 그냥 그런 거 한번 같이 써보자, 그냥 그렇게 해서 쓰면서 그냥 넉넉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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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아, 예. 아, 그럼, 그럼
근데 뭐 댓글이나 이런 걸 달 수 있어요, 사람들이. 아니, 내가 댓글을 같이 읽을 수 있나 해서.
반응이 궁금하셔서. 아.
한번 확인해 볼게요.
알겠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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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여러분 이제 곧 시작합니다. 올해도 한번 재밌게 시간 보내면 좋겠습니다. 바이.
꼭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이 모든 순간 나였으면. 올해도 환영합니다. 석봉 오신 걸 환영해요, 여러분. 류준열입니다. 바로 이제 케이크 꺼내고 생일 파티 노래 불러야죠, 그죠? 네, 좋습니다. 준비해 주세요. 네. 자, 여러분들 다 연습, 연습 열심히 하고 오셨죠? 네. 자, 다 같이 한번 준비해 볼까요? 네. 자, 그래서 첫 번째 코너는 소원을 말해요입니다. 네. 제 생일인데 왜 소원을 들어줘야 되는지, 그냥 내가 오늘 놀고 싶고 내가 즐기고 싶고 내가 장난치고 놀리고, 네. 저는 그냥 오로지 저를 위한 <laughs> 생일 파티를 하고 싶어요. 그죠?
자, 여기서 저 오늘 여기 왔다고 다들 뭐 팬인 척 하시는데 이거 네? 뭐. 근데 우리가 이제 알잖아요. 만나면 딱 보고 어, 어, 저 너무 팬이에요. 어, 너, 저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어, 이번 팬미팅 오세요? 그러면은 네? 우리가 오늘은 그냥 편하게 얘기하시면 돼요. 네, 편하게 얘기하시고 이렇게 지금 대화가 되잖아요. 저기서 뭐 막 뭐 봤어요! 막 이런 거 안 해도 되죠, 그죠? 네. 아니 그냥 같이 보자고요. 막 이러시잖아요. 제 거, 제 거 나와요, 그죠? 다 들리거든요. 네, 오늘 아무 때나 들어오셔도 되고 제가 좀 어, 이거 무슨 소리지 하는 싶은 거는 그냥 못 들은 척 할 테니까 네, 그냥 뭐 음. 아, 이런 것도 기분이다. 하트 삼 종 세트. 아, 음. 이제 이 정도는 제가 큰 부담 없이 보여드릴 수 있어요. 네. 손만 나오게 한번 해볼까요? 셀카로 바꾸고 노란색 옷을 입은 팬을 찾아서 이름을 불러주고 그분들 밖에 계시고 팬분들 있을 것 같아서 아, 안 좋을 수 있어요. 제가 굳이 가질까요? 아, 근데 덕질하고 싶... 여러분들 시간이 너무 늦었네요. 죄송해요. 아, 네. 너무 너무 행복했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다음 소풍에는 더 가까이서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고 진짜 얼굴을 하나하나 다 보니까 너무너무 즐거워요. 너무 뭐 기분 좋고 다 기억하고 그래서 빨리 또 다음 작품으로 만나고 그때 또 인사하고 극장에서 만나고 티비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바이!
들어갑니다.
내 맘을 알아챘을까? 좀 멀찍이 앞서 걸어갈 때 무심한 듯 흥얼거리던 내 노래를 들었을까? 가장 빛나는 순간이 되려 해. 우리 이렇게 하나가 되려 해. 혁명 혁명 혁명. 아, 오늘 뭐, 어, 저 나름대로 어, 재밌게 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그래도 많은 부분 이해해 주시고 재밌게 예, 즐겨주시리라 믿고 있기 때문에 저 또한 더더욱 재밌게 진행을 했던 것 같고, 너무 팬분들이 가까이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얼굴이 다 보이니까 뭐랄까 좀 울컥했어요. 그러니까 어, 여전히 우린 친구고 여전히 소풍에 와서 우리가 같이 시간을 보낸다는 게 예, 너무 감격스러워서 그냥 어, 아, 말씀, 말씀드린 대로 생일 파티 진짜 내가 오늘 신나게 같이 즐기면은 어, 친구들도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진행을 했고, 그러다 보니까 시간 뭐 전혀 안 보고 그냥 너무 진짜 배꼽 빠지게 웃다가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잊지 못할 생일 파티가 된 것 같아요. 저 진짜 파티한 것 같아요. 제가 친구들 모아놓고 막 웃고 떠들고 얘기한 것 같아서 너무너무 즐거운 소풍 파티였습니다.